네, 안녕하세요. Addung입니다. 자, 요즘은 제가 마처 독페틀램을 다시 쓰고 있는데요. 독이 너프 먹긴 했어도 요즘 메타의 독 value가 워낙 좋고 일단은 제 취향에 잘 맞아서 쓰고 있습니다. 물론 파벌도 괜찮기 때문에 이거는 취향 차이도 선택하시면 될 것 같고, 자, 아무튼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리플레이를 하나하나 보면서 요즘 메타덱 상대법, 핵심 포인트를 한번 살펴볼까 합니다. 자, 첫 번째는 라바 상대법입니다. 상대가 초반에 저렇게 무지성 딜라바를 박았을 때 반대쪽에 그냥 앞에 카드 박아주시면 됩니다. 이게 왜 좋으냐면 요즘 해머 잘 안 쓰잖아요. 해머 없으면 이거 막을 수 있는 라벌 없습니다. 바바리안 나와도 안되고요. 인드 나와도 일법이 있어서 안되죠. 기사 혼자서 수비 절대 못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 입장에서는 라바를 버리고 수비해야 될지 아니면 수비를 먼저 해야 될지 이지선다가 걸리기 때문에 이거는 무조건 제가 유리할 수밖에 없는 싸움이었죠. 자, 생각보다 마벌 상대도 이렇게 삼 크라운으로 이기는 게임이 굉장히 많이 있기 때문에 어떻게 이렇게 작용할 수 있는지 한번 이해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자, 두 번째 판은 요즘 일 티어 자이언트 덱입니다. 자, 이 두 번째 판은 자이언트 beatdown deck인데 어, 저게 조금 많이 상대하기가 빡습니다. 기사, 그리고 리프, 공허마법, 낚시꾼, 진법사까지 웬만한 카드가 전부 페틀램한테 굉장히 힘든 카드이기 때문에 상성상으로 굉장히 불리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상대방의 턴을 한 턴 받아내고 그 후 역공가는 식으로 약간 자쌍코랑 비슷한 운영 방식을 취해야 됩니다. 근데 여기서 제가 실수 하나 하죠. 기사 녹았는데 반대쪽에 도둑을 빼버렸어요. 그리고 일법을 반대쪽에 추가로 썼어야 됐죠. 사 코스트가 밀리는 상황인데 여기서 자이언트? 사실 이거 수비가 안 되거든요. 안 되는 게 정상이에요. 제가 방금 손해를 많이 봤기 때문에 여기서 조금 타워피가 깎여가고 시작합니다. 물론 아직 이길 방법은 있습니다. 상대방의 기사, 그리고 리프, 또 낚시꾼 사이클을 잘 체크한다면 역공 배틀램 각이 나오긴 해요. 자, 지금같이 상대 기사, 낚시꾼, 리프 다 빠졌죠. 배틀램 각을 한번 살짝 봐줍니다. 타워 두 대 나쁘지 않습니다. 마법사도 실패도 어느정도 죽여놨고요. 여기서는 페카 안 쓰는 이유가 있어요. 상대방이 낚시꾼이 패에 있었고 마법사가 이미 살아있는 상황에서 페카 두는 것보다는 두 배 타임 때 페카도 한번 이거 자이언트 싸먹자. 일 번 먼저 두고 페카 둬도 충분히 엘릭서가 됐죠. 한 대까지 나쁘지 않습니다. 낚시꾼 상대 실수했고요. 여기서 한번 세게 공격할 수 있어요. 제가 페카가 풀피이기 때문에 여기서 역공 한번 세게 갑니다. 자, 중약 맞춰 페카 뒤에 도둑, 그리고 배틀램까지. 이게 상대가 만약에 bowler 같은 게 있으면 절대 이렇게 하면 안 되겠지만 상대가 bowler가 없잖아요. 이 단순한 빌드업이 상대의 진배틀램을 절대 못 막아요. 상대 입장에서도 공격 엘릭서를 많이 쓰게 되면 이렇게 터질 수가 있기 때문에 제가 그 점을 잘 이용해가지고 한방에 게임을 역전할 수가 있었습니다.
자, 세 번째 판은요, 요즘에 인기 많은 기블린 버전입니다. 자, 요즘에 기블린이 다시 인타를 채용하는 이유가 자이언트가 많아가지고 인타 쓰는 걸로 알고 있고요. 저 버전이 다양한데 요즘에 지나스 대신에 진 해놓고 로켓 대신에 독을 쓰는 버전이 가장 유행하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일단은 저 덱 같은 경우에는 기존 기블린 상대법과 굉장히 흡사하기 때문에 어, 상대법은 워낙 많, 제가 많이 보여드렸지만 한번 가볍게 초반 넘겨가면서 볼게요. 일단 단검부인이 나온 후로 기블린이 다시 떡상한 건 되게 이례적인 일인데, 자, 정확한 원인은 모르겠지만 일단은 페틀램 입장에서는 상당히 나쁘지 않은 그림입니다. 페틀램이 사실 기블린 상대도 막 나쁘지 않았거든요. 사실 내전탑이 많이 빡셌지 인타, 인타는 제가 마처가 있기 때문에 충분히 할만합니다. 자, 일단 기블린 상대할 때 주의해야 될 점은 상대가 기블린이 초반에 굉장히 유리해요. 인타가 있기 때문에 함부로 디페 카드를 먼저 뽑을 수가 없고요. 그리고 프린세스가 초반에 굉장히 좋은 카드이기 때문에 그 점을 잘 공격할 때 주의하셔야 됩니다. 자, 그럼 어떻게 플레이해야 되냐? 상대한테 그냥 맞춰가면서 플레이하시면 됩니다. 제가 마침 단검 공, 이제 공작부인이 있기 때문에 고통 수비가 생각보다 잘 되거든요. 지금 보시면 상대방의 공격 턴을 많이 흡수했는데도 불구하고 타워피 차이가 별로 안 나요. 자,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는, 자, 두 배 타임까지 일단 볼게요. 빨리 가볍게 수비해주고 상대 공격하는 거 수비, 이거 반복하시면 됩니다. 고갱 다시 수비, 그리고 상대가 푸세타워 아니 프린세스 뒤에서 내면 전 도구로 짤짤이. 자, 지금부터 중요해요. 진기사 빠졌잖아요. 두 배 타이밍 곧 되죠. 여기서 앞에서 페카도 잘라줘야 됩니다. 기사를. 그리고 고통은 도둑으로 수비해주고, 자, 여기서 포인트, 인타 깔리잖아요. 배틀램을 페카 앞에다가 무조건 두세요. 이거 한 개 깔고, 그리고 중약 맞춰. 인타를 빠르게 제거하는 게 중요합니다. 자, 상대 도구도 수비해보지만, 자, 감정까지 쓰면서 페카 살았어요. 상대 엘릭스 없죠. 단검 이거 총알 없죠. 인타 거리 유지 못하죠. 이거 배틀램까지 가면 됩니다. 그냥 상대 이거 막을 수가 없어요. 물리적으로 이미 이미 제 빌드업에 당한 상황에서 진배틀램 특히 이거 절대 못 막습니다. 계속해서 마처랑 유닛으로 압박해주고 마지막 독 마무리까지 하면서 이런 식으로 간단한 빌드업인데 이게 몇 년 전부터 계속 써먹던 페틀램만의 이제 기블린 상대법입니다. 자, 또 보여줄게. 어, 클래식 기블린 한 게 있었던 것 같은데 로켓 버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여기 있다. 로켓 그냥 이거 한번 보시죠.
아, 저 인블린이 로켓 버전이면 저는 생각보다 할만하다고 많이 유리하, 유리한 것 같아요. 저 상황에서 오히려. 이게 독이 있으면 마처가 좀 불리하긴 한데 특히 지나스가 너무 안 좋기 때문에 이거는 기블린이 안 좋다? 이게 아닙니다. 지나스가 그냥 쓰레기예요. 자, 아무튼 초반에 어, 상대방이 굉장히 공격적으로 왔는데 상대방이 공격적으로 와가지고 많이 무리해가지고 저도 무리한 겁니다. 일단 또 상대방이 또 포세타워 쓰네요. 이거는 굉장히 흥미롭죠. 요즘 포세타워 거의 안 쓰는데. 아, 그리고 제가 방금 디페카 잡은 이유는 상대방의 기사, 고갱, 고통 다 빠졌기 때문에 그냥 공짜였죠. 디페카 가게. 중량 맞춰도 포세랑 인타 녹여주면서 상대 진기사는 페틀램으로 한번 살려주고. 아, 상대 입장에서 독이 없으니까 마처 짜르 카드가 너무 빡세요. 자, 달달하게 딜 넣어주고요. 일법으로 깔끔하게 수비, 레고스트 수비. 제가 이 판은 확실하게 유리하다는 게 느껴지죠. 상대가 단검볼이나, 아니, 단검 안 써가지고 그런 것도 있긴 한데 그냥 구조적으로 제가 할만해요. 이게 프린세스는 독으로 계속 제거해주고 진감전 수비 깔끔하죠. 자, 여기서 푸세 나오고 반대쪽에 디페카를 박아버립니다. 여기서 디페카 박는 이유가 있어요. 오른쪽에 디페카는 상대가 로켓각을 주는 거고 반대쪽에 디페카를 해가지고 조금이라도 상대 타워피 적은 쪽에 공격을 가자. 그리고 이거 엘릭서가 제가 유리하기 때문에 수비 충분히 가능합니다. 엘릭서 차이가 생각보다 많이 나고 있어요 지금. 제가 공격을 한 턴 흡수한 거기 때문에. 자, 한번 다시 보시죠. 자, 상대가 진기사 턴이긴 한데 제가 어떻게 수비하는지 한번 보세요. 자, 이거 무조건 날라온다. 보통 이커컷 해주고 레고스트로 뒤에서 수비. 자, 마처 순환 돌았죠? 짤짤이 수비해줍니다. 진기사가 무섭긴 한데 막상 붙으면 진기사 빨리 녹아요 얘도. 자, 도둑으로 프린세스 잘라주고 감전으로 한번 인타 끊어주고 고갱 이거 괜찮습니다. 페카 죽어도 돼요. 기사까지 레고스트 때문에 뺐어야 됐고 여기서는 다시 한번 중앙 페카 기사 빠르게 녹이고 고통 날라와도 수비 된다는 마인드죠. 자, 고통 잘 위치 보고 수비해주고. 자, 여기서 이미 게임 턴 쳤습니다. 이거는 상대가 한 팔 코스트 밀릴까? 이거 반대쪽에 배틀램 가야 됩니다. 이 이유가 상대방이 로켓이 있기 때문에 같은 라인 갈 수 없고요. 그리고 인타 위치가 상대방의 입장에서 굉장히 약간 결정하기 힘들어요. 페카 일법이 살아있기 때문에 너무 높게 두면 게임 터지고 낮게 두면 배틀램한테 안 끌리기 때문에 이지선다 다시 걸 수 있는 거죠. 자, 이렇게 해서 한 방에 역전했고요. 어, 또 뭐가 있을까? 어, 라벌 요거 상대법은 비슷한데 이것도 기상 오더가 없어가지고 얘도 음, 라벌은 넘어가고 위에 고드릴 한번 볼까요? 이 드릴 덱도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요거 한번 보겠습니다.
일단은 저 덱 상대법도 이 덱은 잘 모르겠네요. 일단 한번 봅시다. 제가 어떻게 했는지. 초반에는 뭐 제가 할 수 있는 게 없어가지고 순환시켜줍니다. 페틀램 진화 사이클 감전도 돌려주고. 아 맞다, 여기서 디페카를 잡는 이유가 있습니다. 상대 내전타 빠졌잖아요. 제가 한 이 코스트 앞서죠. 이거 무지성으로 디페카 그냥 박아버립니다. 상대방 고드릴 오면 제가 로얄고스트 수비 가능하기 때문에 충분히 가능성이, 아니 근거가 있었고요. 내전타 빠졌잖아요. 리프, 일법 상대도 아무것도 못합니다. 자, 상대 이미 말렸어요. 일법한테 독 쓰는 순간 엘릭서가 반대쪽에 수비가 많이 힘들어지기 때문에 저는 있는 거 다 쏟아부읍니다. 상대 엘릭서 진짜 영끌 해가지고 수비했는데 타워피 손해 엄청 많이 봤죠. 엘릭서는 다시 제가 앞서고요. 저는 다시 한번 여기서 디페카드 박아줍니다. 여기서 상대방은 어, 고스트 빠졌으니까 반대쪽에 들어가야지 했지만 여기서 포인트, 중앙 마처로 수비하는 게 포인트입니다. 페카 쪽에다가 마처를 두고 상대방의 엘릭서를 사 코스트를 그냥 먹고 갈 수 있는 거죠. 아, 상대 무리해가지고 이거 마처 짜들 거려는 속셈이었는데 마처 죽었고요. 일법 뒷내 나와도 이거 도둑이랑, 아 도둑 하이퍼캐리 내전타 빠졌으면 이거 페틀램 절대 못 막죠. <laughs> 이런 식으로 이기는 게 있긴 한데 이거 같은 경우에는 제가 상성이 생각보다 괜찮은 것 같기도 해요. 이게 상대방이 초반에 잘 풀리면 내전탑이 좀 많이 안 좋은 것 같아가지고 이렇게 되면 어, 아무튼 이렇게 해가지고 오랜만에 여러 개 한번 써봤는데 승률이 생각보다 잘 나오더라고요. 이거 독페틀램 상당히 좋은 것 같아요. 저는 잘 쓰기만 한다면. 아무튼 제가 준비한 영상 여기까지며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